안녕 친구들! 나는 여러분들의 호기심을 해결해줄 이 세상에서 젤로 많이 하는 젤로, 젤로, 젤로 박사예요. 친구들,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계속 무시무시한 상어가 저를 막 쫓아오고 있어요. 오늘은 제발 무사히 상어를 피해서 이 바닷속 여행을 계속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오, 어떡해. 저기 또 나를 쫓아와요. 저 좀 살려주세요, 친구들. 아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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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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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리 가, 저리 가. 친구들, 어떡하죠? 어떡하죠? 저리 가. 상어 계속 저를 쫓아와요. 저리 가란 말이야. 어, 도망가자, 도망가자. 아, 겨우 살았다. 어, 친구들, 방금 뭔가 하고 생겼는데? 그게 뭐죠? 회오리? 토네이도 속으로 상어가 저를 막 쫓아오다가 빨려 들어가 버렸어요. 어, 아무튼 저 토네이도 덕분에 무사히 상어를 따돌릴 수 있었어요. 정말 무서웠어요. 바닷속은 신비하고 아름다운 곳들도 많이 있지만 상어처럼 무시무시한 곳들도 참 많은 것 같아요. 아, 좋아요. 오늘은 두 번째 안전을 위해서 음, 저 토네이도를 한번 같이 만들어 볼까요? 나와라, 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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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이언, 퓨! 어? 친구들, 이게 뭐죠? 제 입에 뭐가 물려 있어요. 아, 오, 드디어 실험 재료가 나타났어요. 이건 뭘까요? 음? 천천히 한번 알아볼게요. 어? 페트병이네요. 페트병이 두 개가 있고 이 손가락에 끼워진 건 뭘까요? 자, 아, 페트병을 닫을 수 있는 뚜껑이로구나. 음? 페트병 두 개와 뚜껑이 있고 마지막으로 아까 제 입에 물려있던 거, 이건 뭘까요? 음, 아, 색소 같아요. 자, 그럼 이것들을 이용해서 어떤 실험을 하게 될까요? 지금부터 저와 천천히 한번 알아볼까요? 어, 친구들, 자, 어떻게 하는 걸까요? 먼저 음, 이 페트병 하나에 물을 부어볼게요. 졸졸졸졸졸졸졸 물을 아, 물을 이만큼 채웠어요. 그 다음에 색소를 한번 넣어볼게요. 슈. 우와, <laughs> 친구들, 빨간색 색소네요. 그 다음에 아까 병마개가 있었죠? 병마개를 돌려서 끼워볼게요. 음, 우와, 멋진 칵테일이 완성됐네요. 자, 어? 근데 하나 더 남은 페트병 뭘 하는 걸까요? 그래요. 이 위에다 연결해서 꽂아볼게요. 자, 뱅글뱅글 돌려서 슝. 자, 연결을 했습니다. 튼튼하게.
자, 이 페트병을 뒤집어 볼게요. 휙! 어? 친구들, 난 물이 확 시원하게 쏟아질 줄 알았는데 물이 떨어지지가 않아요. 자, 제가 막고 있는 거 아니에요? 왜 그럴까? 자, 그러면 이번엔 이 페트병을 좀 흔들어 볼게요. Shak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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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aking. 자, 슈, 슈, 슝슝슝슝. 흔들어 볼게요. 우와, 우와, 친구들, 이거 보여요? 우와, 신기하다. 다, 다 내려왔다. 페트병을 흔들었더니 신기하게도 회오리가 슉, 아까 봤던 그 토네이도가 만들어지면서 물이 다시 슉 내려갔죠? 다시 한번 반대로 해볼게요. 그냥 이렇게 뒤집었을 때는 물이 떨어지지 않아요. 하지만 이 페트병을 슉슉슉슉슉슉 흔드니까 어때요? 우와! 회오리 토네이도가 생겨요! 토네이도가 생기면서 물이 쭉 하고 밑으로 떨어지는 거 보여요? 와, 진짜 신기하다. 재밌다. 한 번 더 할래요. 자, 다시 한번 나와라 토네이도야. 나를 상어로부터 구해줬지. 고마워. 상어를 쭉 도망가게 해주렴. 자, 친구들, 이 토네이도는 왜, 어디서, 어떤 힘 때문에 생기는 걸까요? 자, 친구들 잘 봐요. 병을 이렇게 거꾸로 세우면 이 아래쪽에 있는 공기와 위에 있는 액체가 탁 맞닥뜨려서 공기가 탁 압축이 되면서 그 공기의 힘으로 물이 떨어지지 않아요. 그런데 아까처럼 병을 이렇게 흔들어주면 어때요? 토네이도 모양이 생기면서 이 액체와 공기 사이에 작은 틈이 생기면서 토네이도가 막 발생하면서 그 힘으로 물이 쭉 하고 내려가죠. 공기와 액체 사이에 틈이 생겨서 물이 떨어지는 거랍니다. 반대로 그냥 뒤집었을 때는 공기와 액체 사이에 틈이 없기 때문에 그 공기의 힘, 그 압력으로 인해서 물이 떨어지지 않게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이러한 공기의 힘을 이용해서 재미있는 실험을 한번 더 해볼까요? 자, 실험 준비! 컵에 물이 가득 담겨 있어요. 그 위를 종이로 이렇게 덮었고요. 자, 컵을 뒤집겠습니다. 슉! 자, 뒤집었어요. 이제 제 손을 한번 떼볼게요. 슉! <laughs> 친구들, 어때요? 저는 제 손을 이렇게 딱 대면 이 물과 종이가 확 밑으로 쏟아질 줄 알았는데 안 떨어지네요. 다시 한번 반대로 뒤집어 볼까요? 슝! 와, 이거 진짜 재밌다. 친구들, 천천히 같이 따라해봐요. 자, 분명히 물이 이렇게 가득 담겨있는 물컵이었어요. 그 위에 종이를 올리고 종이를 조심스럽게 휙 뒤집었어요. 자, 이번에 이 종이에서 손을 떼면 어떻게 될까요? 다시 한번 관찰해 보세요. 슉! 우와! <laughs> 이번에도 이 종이가 떨어지지 않고 물을 잘 막아주고 있네요. 왜 그럴까요? 이것도 역시 바로 공기의 힘 때문이에요. 공기의 힘 잊지 마세요, 친구들. 토네이도 덕분에 무시무시한 상어로부터 벗어날 수가 있었어요. 상어에게 하루 종일 이리저리 쫓겨났더니 정말 저는 지쳐버렸어요. 하지만 바닷속 여행은 정말 신기하고 신비로운 것들로 가득 차 있어서 아주 즐거운 여행이 되었답니다. 친구들, 친구들도 물놀이를 할 때는 조심해야겠죠? 자, 이제 아쉽지만 바닷속 탐험을 마쳐야 되겠어요. 다음 시간에 그럼 좀 더 재밌는 실험 활동으로 다시 만나요. 안녕! 슝! 친구들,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요. 쿡!